중등부 여름 수련회? 가야 하는 거겠지? 근데 별로 안 가고 싶은데. 어차피 가봤자 귀찮고 재미도 없고. 에이, 그냥 안 간다고 얘기해야겠다.
언니, 이번에 수련회 가?
아니, 나 안 갈 거야. 귀찮아. 그냥 나 집에 있을래.
뭐래. 언니 가면 재밌게 잘 놀잖아.
아니야, 이번엔 찐이야. 진짜 안 가. 너 혼자 가.
응, 뭐야, 언니 진짜 안 가? 안 갈 거면 헬프 엘더들한테 미리 얘기해놔야 돼. 나 그래서 지금 온 거야. 언니 안 가는지 가는지 물어보려고.
아우, 알겠어. 나 얘기하고.
어, 경서 hi.
안녕, 너네 지금 혹시 바빠?
어, 우리 지금 게시판에 이거 수련회 포스터랑 보물답변 붙이고 있었어. 친구들이 많이 써줬더라고. 너도 읽어볼래?
아, 맞다. 너 이번에 수련회 가지?
아, 아니, 나 안 가려고. 은혜가 너희한테 얘기하면 된다고 해서.
아, 그거 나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저기 채플 엘더한테 얘기하면 돼.
하, 귀찮네. 일단 알겠어. 저기 채플 엘더님? 아, 나 수련회 안 간다고!
뭐? 수련회 안 간다고?
어? 누나 정말 수련회 안 가?
응, 나 수련회 안 가. 하율이가 너한테 얘기하래.
아니 근데 나 말고 그거 대표 엘더에게 얘기해야 될걸?
아, 또 너는 아니야? 그럼 윤수 어디 있는데?
윤수 언니 저희 기도실에서 기도 중이던데?
윤수 열심히 기도하네. 기도 중에는 방해하면 안 되겠지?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겠다.
주여!
아이고, 윤수야, 엄청 열심히 기도하네?
경서구나. 수련회 앞두고 중고등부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위해 기도하게 되더라고. 친구들 기도 제목도 하나씩 다 써왔는데, 잠시만. 경서 기도 제목이, 아, 여기 있다. 경서 요즘 대회 준비하느라 힘들지? 수련회 가서 꼭 기도할게. 우리 같이 수련회 가서 기도하자.
고마워. 근데 나 수련회 안 가서 그거 얘기하려고 기다렸어.
아, 진짜? 아쉽네. 근데 그거 나 말고 총무쌤께 말씀드려야 해.
뭐? 아니, 수련회를 안 가는 일이 이렇게나 어려울 일이야? 선생님.
어, 경서야. 수련회 신청서 제출하러 왔구나. 마침 또 선생님이 경서 수련회 이름표 만들었는데, 있다. 자, 여기 한번 봐봐.
우와, 너무 이쁜데요? 이거 쌤들이 직접 만드신 거예요?
다들 중등부 수련회 진심이셔. 이름표부터 찬양, 영상 촬영, 프로그램까지 다들 너희들을 위해서 수련회 열심히 준비하고 계셔.
근데요, 저 이번에 수련회 안 갈까 생각 중인데요.
어, 정말? 그럼 경서야, 선생님 말고 한번 강사님께 한번 이야기해 볼래?
결국 강도사님한테 얘기해야 되는구나. 알겠습니다.
아이, 비밀번호 틀려. 에휴, 이건 하나밖에 안 뽑혀가지고. 어? 경수야, 수련 신청서 갖고 왔구나. 우리 이번에 가서 고기도 먹고, 그래서 운동도 하고, 그리고 선생님들이 어마어마한 레크리에이션을 준비했대. 그러니까 운동화 꼭 챙겨와. 수련 신청서 갖고 맞지? 주세요.
강도사님, 저 수련회 가야죠.
오케이.